안녕하십니까, 배현약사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중요한 꿀팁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외용제, 연고라든지 크림과 같은 외용제를 바를 때 화장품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러한 질문이 사실은 이게 많이는 갖고 있는데 그냥 뭐 이렇게 대충 하시거나 또는 뭐 인터넷 찾아봐도 답이 잘 안 나와서 그냥 궁금한 채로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해답을 드리고자 해요. 일단 이러한 화장품류에는 모두 글리세린이라는 게 들어있습니다. 글리세린은 보습을 위해서 보통 들어가게 되는데요. 보습을 위한 글리세린이 피부 쪽에 발라지게 되면 피부에 배리어를 형성하게 됩니다. 물론 수분을 끌어당겨서 촉촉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배리어를 형성하기 때문에 이렇게 형성된 배리어 위에 이런 약품을 바르게 되면 약품의 흡수가 원활하게 안 돼요. 우리가 이런 연고라든지 크림 같은 제제들은 피부 안으로, 표피 안으로 흡수가 돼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바깥에 그 화장품류가 발라져 있으면 잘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연고나 크림을 사용하실 때는 아무것도 발라놓지 않은, 깨끗하게 씻어서 먼지 같은 것도 다 제거된 상태에서 발라주셔야 됩니다. 먼지라든지 이물질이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는 것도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연고나 크림에는 모두 계면활성제라고 하는 게 들어있습니다. 계면활성제라고 하는 거는 연고 안에 들어가 있는 또는 크림 안에 들어가 있는 유효 성분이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피부를 약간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성분들이 다른 것들과 다른 것들도 들어올 수 있게 만들기 때문에 반드시 피부를 깨끗하게 세척하신 난 이후에 완전히 문질러서 흡수될 수 있도록 발라주시는 게 중요하죠. 자, 계면활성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피부가 약간 열린다, 민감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민감해진 피부는 다른 자극에 쉽게 반응을 보일 수가 있어요. 예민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연고라든지 크림과 같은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있는 외용제를 바르고 난 이후에는 완전히 피부 속으로 흡수되고 난 이후에 반드시 보습, 피부를 진정시켜 줄 수 있는 화장품을 써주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얘기는 향장학 박사인 한정선 박사님께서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결론을 내려보죠. 외용제를 사용하실 때는 무조건 세척이 완전히 마무리가 된 깨끗한 피부에 사용해야 한다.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사용된 깨끗한 피부에 연고라든지 크림을 완전히 흡수될 수 있도록 문질러서 바르고 난 이후에는 피부가 약간 예민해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화장품류를 사용해서 진정 효과를 주는 것이 좋다. 이것이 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외용제를 사용하실 때는 이러한 부분들을 지켜서 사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